영국 월간지인 모노클이 최신호에서 한국의 소프트파워를 독일에 이은 세계 이 위로 평가했습니다. 이 소프트파워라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하버드 대학교의 조지프 나이가 고안한 개념으로 설득의 수단으로서 돈이나 권력 등의 강요가 아닌 매력을 통해 얻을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반대되는 개념으로는 하드파워, 즉 경성 권력으로서 군사력이나 경제력과 같은 물리적, 경합적인 힘을 지칭하는 개념의 권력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실제적인 세 가지 형태의 자원으로 분류해보자면 호감을 사고 있는 그 나라의 문화와 국내외에서 그대로 따르고 지키는 그 나라의 정신적 가치, 정당하고 도덕적 권위를 지니는 것으로 인식되는 그 나라의 대외정책입니다. 한마디로 강제력 등의 물리적 힘이 아니라 자발적인 행동을 이끌어내는 매력을 말합니다. 페페티비야, 아니 케이팝이다 뭐다 해서 한국의 문화적 기상이 올라간 건 알겠는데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전세계 이 등을 할 수 있어? 이거 진짜 맞아? 진짜 맞습니다. 대한민국이 전세계 소프트파워 이 위에 오른 배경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페페티비 팩트 체크.
미국의 정치학자이자 하버드대학교 케네디 스쿨의 교수 조지프 나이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상대도 원하도록 하는 힘인 문화, 이데올로기, 국제체제 창설 등의 능력 무형자원을 소프트파워라고 정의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대중들에게 직관적으로 이해되는 소프트파워의 대표주자는 단형 문화력입니다. 비디오아트의 창시자 백남준은 천구백팔십사 년에 왜 한국 무대를 놔두고 외국 무대에서만 활동하는 거예요? 라는 질문에서 문화도 경제처럼 수입보다는 수출이 필요합니다. 나는 한국의 문화를 수출하기 위해서 세상을 떠도는 문화상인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소프트파워는 설득, 매력 같은 수단들을 통해 국제관계에서 이상주의적 논리를 현실화하면서 대립적, 위계적 국제질서의 외교적 대안과 수단을 모색합니다. 이천십 년대 들어서 소프트파워는 학술적 논의를 넘어 경제와 외교 분야에서 국가 핵심 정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영국 홍보 컨설팅 업체인 포틀랜드 커뮤니케이션에서 발표한 작년 순위에서 한국은 소프트파워 국가 이십 위에 올라 있었고 같은 기간인 모노클의 조사에서는 십오 위에 그쳤습니다. 하지만 불과 일 년 만에 대한민국은 전세계 사회 문화를 선도하는 글로벌 소프트파워 리더가 되었는데요. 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던 것일까요? 모노클에서는 이 같은 현상의 구체적 근거로 영화와 음악 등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의 돌풍, 삼성과 엘지, 현대 등 글로벌 브랜드의 존재, 세계적 모범이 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K방역 등이 제시되었습니다. 특히나 올해 모노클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전통적인 소프트파워 평가 방식을 사용하기 어려웠다고 밝혔습니다.
해외여행이 불가능해지면서 세계 문화유산 방문객이나 유학생 수, 올림픽 메달수 등의 지표를 활용하기가 불가능했다며 어려움을 토로했는데요. 대신 기존 조사 방식을 넘어 지난 일 년 동안 여러 도전에 맞서 주목할 만한 일을 해낸 십 개국을 뽑았다고 밝혔습니다. 특히나 소프트파워 슈퍼스타들이라는 제목으로 통계 분석의 타이틀을 정했다는 점에서 대한민국이 전세계를 이끄는 글로벌 스타 국가로 발돋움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는데요. 우선 모노클은 한국이 엔터테인먼트에 있어 새 기준을 정립할 만큼 비약적 성장을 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전세계가 케이팝을 즐겨 듣고 박찬욱과 봉준호 감독의 영화를 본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방탄소년단은 지난 팔월 이십일일 발매한 다이너마이트로 한국 대중음악사상 최초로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백 일 위에 올라 역사적 기록을 세운 바 있으며 이후로도 일 위를 차지하며 문화 강국 대한민국의 위상을 뽐낸 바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대응력도 높게 평가받았는데요. 봉쇄 조치를 선택한 다른 나라와 달리 한국은 대규모 검사와 추적 전략을 바탕으로 전세계의 찬사를 받았고 적은 누적 사망자 수는 한국의 접근법이 옳았음을 증명한다고 분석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초일류 기업 삼성과 엘지, 현대차 등의 업체들이 Made in Korea 브랜드를 전세계에 알린 것도 한국의 소프트파워를 강화했다고 전했습니다. 모노클의 순위를 살펴보자면 일 위 독일, 이 위 한국, 삼 위 프랑스, 사 위 일본, 오 위 대만, 육 위 스위스, 칠 위 뉴질랜드, 팔 위 스웨덴, 구 위 그리스, 십 위 캐나다를 소프트파워 탑텐 국가로 평가했습니다. 아니 잠깐, stop don't move. 사 위가 어디요? 일본이라고요? 일본이 어떻게 사 위지? 한국 거 일본 거라고 우겨대더니 한류 분위기에 편승해서 사 위 했나요? 일본인들은 일본이 사 위라는 사실보다도 한국의 높아진 위상에 놀라는 분위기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현재 일본에서는 한류가 시대적 유행이 아닌 일본에서 소비하는 문화의 한 형태로 잡아가면서 재미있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쿠타 나오키라고 아주 지독한 일본의 대표적인 혐한 소설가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작년에는 일본 전철에 뜨는 한국어를 비판하는 혐한 트윗을 올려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하쿠타는 자신의 트위터에 한 누리꾼이 올린 일본 전철 속 한글 안내판 사진을 리트윗하면서 일본 전철에 왜 한글이 나오는 것이냐 구역질 난다고 거칠게 비난했고, 하쿠야의 이 발언은 다시 이천오백여 번의 리트윗 칠천팔백여 명에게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이에 동조한 일본 누리꾼들은 영어와 중국어만 있으면 충분하다고 생각한다.
방망이로 때려 부수고 싶다. 한국어는 필요 없네요. 일본 티비에 한국 연예인들이 출연하는 것도 불쾌하다. 케이팝만 특별하게 보도하는 것도 이상하고 매스컴에 의한 세뇌라고 생각한다며 한국에 대한 반감을 드러내는 댓글들이 추천을 받았습니다. 작년에는 또 일본의 무역보복에 한국이 어떤 대응을 할지 기대된다며 조롱했는데요. 일본의 화이트리스트 명단에서 한국이 제외된 것을 조롱하는 듯한 발언으로 해냈으문이다. 한국 화이트리스트 제외. 자, 한국이 어떤 보복 조치를 취할지 기대되문이다. 힘을 내세요. 한국 저력을 보여줘. 라며 국내 분위기를 조롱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한일 관계의 전환점이 될 뿐 아니라 일본이라는 국가의 큰 전환점이 되는 날이라고 생각한다. 전후 일본이 외국에 대해 결연한 태도를 취한 첫 번째 날이라고 트윗을 추가로 게시하기도 했습니다. 이 하쿠타라는 사람은 작가뿐 아니라 엔에이치케이 경영위원으로도 활동한 바 있는데요. 이때 당시에는 일제시기 조선인 강제징용을 부정하는 취지의 발언까지 하며 한일합병 뒤에 강제연행은 없었다. 엔에이치케이 차원에서 한인 강제연행 유무를 검증했는가? 라는 천일공노할 헛소리를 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공영방송인 엔에이치케이에서는 이 발언의 심각성을 인지하며 개별 프로그램에 대한 의견과 주문이라면 문제가 된다는 지적이 나오기도 했고 명백한 방송법 위반이라는 한 언론학 전문가의 지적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한국에 대한 망언을 늘어놓으며 대한민국 국민들의 스트레스를 가중시키던 그가 돌연 트위터를 통해 한국의 드라마와 사랑에 빠졌다며 일본이 졌다고 패배 선언을 했습니다. 하쿠에 나오키는 자신의 트위터에 얼마 전에 친한 편집자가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한류 드라마가 재미있다고 말해서 나를 놀리는 것이므니까 쓰레기 같은 한류 드라마 따위 볼 이유가 없으므니다 라고 일갈했더니 추천인이 속았다고 생각하고 한번 보라고 한 사실을 기재했습니다. 뭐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넷플릭스로 한번 볼까? 라고 생각했던 그는 이후 자신도 모르게 어느새 한국의 드라마에 빠져버렸다고 토로했습니다. 이어 올린 트윗에서도 한류에 빠지는 것은 바보 같은 아줌마뿐이라고 생각했지만 사랑의 불시착은 설정이 황당해서 이래 때는 이게 재미있나 싶었다가 어느새 빠져버렸다. 작가의 눈으로 보면 대단하다고 감탄하는 부분이 도처에 있다. 그 부분은 전문적이어서 설명은 생략하지만 하나만 말하자면 배우들의 연기가 대단하다. 일본 드라마처럼 아이돌이나 아마추어, 학예회 같은 게 없다. 분하지만 일본이 졌다고 토로했습니다. 뜻밖의 한류 드라마를 칭찬하는 혐한 작가의 글이 올라오자 그의 팔로워들은 유감이문이다. 선생님, 제정신이문이까? 실망했다는 등 당혹스럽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하쿠타는 사랑의 불시착이 재밌다고 했을 뿐인데 왜 그렇게까지 말하는 것이뭅니까? 마음에 들지 않으면 보지 않으면 될 뿐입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이 같은 하쿠타의 발언은 절대 과장된 것이 아닙니다. 일본이 과거에 머무르면서 아마추어 학예회 수준의 문화예술을 만드는 동안 한국의 소프트파워는 일본을 넘어 동남아, 이제는 남아공까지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코트라 아프리카 지역본부는 아프리카 내 가장 큰 소비시장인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의 한국산 소비재 인기를 분석하면서 넷플릭스의 영향력을 언급했습니다. 미 외교 분야 여론조사 전문기관 시카고 국제문제협의회도 올해 미국 국민의 한국에 대한 호감도가 역대 최고라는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일본에서도 이제 한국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자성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마이니치 계열 이코노미스트는 일본의 컨텐츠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다는 것은 일본인의 착각에 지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코노미스트는 현재 태국 상황을 통해 이와 같은 현실을 설명했는데요. 태국은 자동차 산업을 중심으로 일본계 기업의 진출이 번성한 곳이어서 태국에서는 일본이 큰 존재감을 가진 나라라며 문화적으로 동경의 대상으로 여겨진다고 생각하는 것이 일본인들의 인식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기사에서는 태국의 현실과 일본의 인식과는 많이 다르다며 현재 태국에서 왕실을
현재 가장 한국에서 텃세가 심한 지역을 뚫고서 대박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지역은 다양한 상황에서 진입이 매우 어렵고 한국과는 지리적으로도 너무 멀기 때문에 아무리 봐도 한국에서는 수익을 내기 어려운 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한국 문을 두드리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바로 이 지역은 중남미 지역인데 최근 들어서 한국에 다양한 인프라 사업 문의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외교부에 따르면 중남미 각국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 대규모 인프라 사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쏟아부을 것으로 보이는 자금 중에 한국 수주 가능성이 매우 높은 분야는 총 이백삼십육억 달러가 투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부분의 나라들은 극심한 경제 침체를 겪고 있는 데다가 일자리까지 크게 감소해 각국은 위기 타개책이 필요합니다. 이럴 때 중남미와 같이 일부 인프라가 열악한 곳은 대규모 자금을 투입해 인프라를 투자하는 것이 매우 좋은 방법입니다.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데다가 기본적으로 경제 성장률이 높은 잠재적인 국가들이므로 경제 발전에 도움이 되죠. 따라서 정부는 한국 기업을 매칭하는 한편 외교부는 고위급 대면 외교 등을 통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와 같은 중남미의 움직임이 뜻밖이라고 전해집니다. 한국과 사업하던 나라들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중남미 지역은 한국이 공략하기 매우 어려운 장소로 우선 북미에 미국이 버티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세계 제일의 경제 대국인데다가 경제는 물론 정치를 비롯해 모든 분야에서 중남미와 각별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또한 이곳은 전통적으로 스페인 등 유럽 지역과 사업 부분 관계가 깊으며 정경 유착까지 심한 편입니다. 중남미의 대부분은 스페인어를 구사하는 데다가 과거부터 강제로 스페인과 엮여온 역사 때문에 한국이 역사적으로 일본을 좋아하진 않지만 경제관계가 깊듯이 중남미도 그렇게 엮여 있는 것이죠. 오랜 세월 가운데 정치 세력과 결탁해 뇌물을 받은 정치인은 주로 스페인 등 유럽의 일감을 몰아주기도 했습니다. 실제 최근 브라질 등 중남미의 주요 국가들에서는 이 같은 뇌물 공여 사건이 줄줄이 터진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이런 상황은 다양한 국가에서 새로운 정부를 들어서게 했고 이런 국가들은 기존의 틀을 깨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결정적으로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많은 남미 국가들의 대한민국이 각인된 계기가 된 것입니다. 한국은 다양한 남미 국가들에게 진단키트를 신속하게 제공하고 믿을 수 있는 방역용품을 제공하는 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대규모 인프라 공사는 중국같이 저렴하고 대규모의 공사를 많이 해온 국가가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만 중국이 중남미에 보낸 방역용품은 대부분 불량이 많아서 폐기 처분하고 한국 것을 다시 주문한 경우도 많았습니다. 페루에서는 보건복지부에서 한국 것을 주문했다가 중국 것으로 바꾼 실수를 저질렀고 결국 불량이 나온 상황으로 치닫았습니다. 페루의 국민들은 보건복지부를 질타했고 결국에는 기존 한국 진단키트를 두 배 비싸게 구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중국의 불량 방역 물품으로 인한 불신은 결국 중국이 경쟁력 있는 가격을 제시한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한국을 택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파나마의 지하철 삼 호선은 현대건설과 중국 국영기업인 중국 철도그룹이 맞붙었으나 결국 한국이 승리했습니다. 중국은 모든 면에서 중국이 딱히 한국에 부족한 게 없다고 판단, 거세게 재심사를 요구했지만 파나마 측은 실제 기술 점수에서 중국 철도그룹이 현대건설에 미치지 못했다는 이유를 제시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원래 삼 호선 라인은 한국도 중국도 아닌 스페인의 에프씨씨가 유력했지만 스페인 에프씨씨는 전 파나마 대통령과 변호사 등에게 뇌물을 제공해서 수주를 따내려고 했기 때문에 이번 입찰에서 애초에 탈락하게 되었고 한국은 그 기회를 잡아서 수주를 획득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여기에 중남미는 아무래도 미국의 영향력이 좀 더 미치는 국가들이 다수 존재하기 때문에 중국 외의 국가들을 선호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이러한 반중의 흐름도 한국엔 도움이 되는 것이죠. 중국은 이미 아르헨티나, 에콰도르 등 수많은 나라들의 바다에 배를 몰고 가서 수자원을 강탈하기도 했으며 남미의 수리남은 이미 중국계 정치인이 점령하여 중국화되어가고 있고 나라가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미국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이런 상황을 주시하며 중남미 국가들에게 중국 자금을 받지 말라고 호소 중입니다. 이런 상황은 결국 인프라를 대거 발주하고 있는 중남미로부터 한국이 좀 더 많은 수주를 내는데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환경이 좋다고 하더라도 한국이 실력이 없고 신뢰를 주지 못한다면 소용이 없습니다. 이젠 전 세계의 모든 스펙을 놓고 비교하는데 어렵지 않은 시대로 각국은 가장 실력 있고 신뢰할 만한 나라와 일하기 원합니다. 그런데 동북아의 지도에서 잘 눈에 띄지도 않은 작은 나라 한국은 엄청난 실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공항 운영과 서비스 분야, 건설 등은 세계에서 최고의 수준을 뽐내면서 그 노하우를 전수하고 있었죠. 이를 놓치지 않은 페루 당국은 세계 칠 대 불가사의 마추픽추의 관문을 여는 공항을 한국에 맡깁니다. 한국은 마추픽추의 신공항 설계를 담당해 건설은 물론 운영과 서비스까지 맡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또한 중남미가 먼저 한국에 연락을 해오는 이유는 한국이 디지털 정부를 비롯 아이티에 강하다는 것입니다. 안 그래도 정부는 중남미의 인프라 수요와 정부가 추진하는 디지털 그린 뉴딜의 접점을 통해서 구체적인 협력 사업을 발굴하고 있었는데 이들 국가 중에 마침 이러한 분야를 찾고 있는 국가들은 한국과 잘 맞아 떨어진 것입니다. 조용히 실력을 갖추고 있으면 결국에는 많은 이들이 알아주는 때가 있습니다. 한국은 명실상부 유엔이 인정하는 디지털 정부 순위로 세계 일, 이 위를 달리고 있는데 코스타리카는 조세 및 관세 시스템을 연계하는 디지털 재정 통합 사업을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일억 오천육백만 달러 정도 추산되는 사업으로 한국은 코스타리카가 디지털 정부로 거듭나는 데 일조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남미에서 한번 소문이 나면 일하기 순조롭죠. 한국에서 브라질, 파나마 등에서 지하철 사업을 수주하고 실력 있고 믿을 만한 나라라는 소문이 나자 조세 시스템을 디지털화하는 코스타리카는 내친 김에 도권의 비전철 다섯 개 노선을 친환경 전기열차로 복선화하는 광역 도시철도 사업을 한국에 적극 문의하고 있습니다. 약 십오억 오천만 달러의 규모인데 마침 친환경 부분에 있어 한국이 추구하는 그린 뉴딜 정책을 파악한 코스타리카는 관련 분야에 자신들이 먼저 한국에 문의를 해온 것입니다. 따라서 조세 시스템과 지하철 모두 한국에서 수주해내기 한층 유리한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한국을 방문한 아드리아나 볼라뇨스 코스타리카 외교 차관은 지난 이십오일 최종건 외교부 일 차관과 면담에서 선진기술과 노하우를 보유한 한국과 이들 사업에 협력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또한 파라과이도 아순시온에 추진하는 오억 달러 규모의 민자 경전철 사업의 경우 지난 팔월 민관 합동 대표단이 현지를 찾아 파라과이 철도공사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는 등 교두보를 마련했습니다. 그야말로 남미에서 동시다발로 한국에 찾아들면서 전자정부, 스마트시티, 디지털 헬스케어 등 분야에서 협력을 희망하고 있어 외교부는 내년 삼월 한중남미 디지털 협력 대화를 열고 주요국 장차관급을 초청할 예정입니다. 강경화 장관도 지난 이십삼일 서울에서 열린 한중남미 미래협력 포럼에서 장차관급을 직접 만나 협력 잠재력이 큰 파이브지 네트워크, 전자정부 및 아이씨티, 정보통신기술, 사이버 안보 등 디지털 분야를 중심으로 적극적인 협력을 모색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으로는 굳이 장차관급을 직접 만날 필요까지 있냐는 의견도 나오는데요. 이는 중남미의 경우 부패 등 사회 불안정성 때문에 전통적으로 기업과 직접 거래보다 정부 간 계약 지투지를 선호하고 있어서 정부 간 관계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를 파악한 외교 당국은 각국의 장차관급 인사들을 초청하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일부 국가에서는 이미 한국이 매우 뛰어난 방역용품을 제공해서 신뢰를 바탕으로 한국의 의미 있는 움직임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 과테말라 공항에서는 역사상 최초로 자국 공항 안내에 한글을 포함시키며 방역 지원에 대한 감사를 표했습니다.
한국은 중남미 이십사 개국에 약 천이백만 달러의 인도적 지원을 했는데 마스크나 진단키트에서 이들이 매우 만족했으며 결국 이러한 움직임은 한국을 신뢰하게 된 결과로 이어져 앞으로 중남미 시장의 기대감을 더욱 갖게 하고 있습니다. 실제 중남미 시장은 중동과 아시아에 이어 한국의 삼 대 해외 건설 시장으로 전체 해외 건설 수주에서 차지한 비중이 작년 영 점 육 퍼센트에서 올해 이십삼 퍼센트로 상당한 증가폭을 보였습니다. 또한 이러한 흐름을 놓치지 않고 정부에서는 기존에 에프티에이를 맺은 중미 오 개국, 엘살바도르, 니카라과, 코스타리카, 온두라스, 파나마 등과 적극 온라인으로 수출 관련 상담을 추진하며 국내 기업 진출을 모색 중입니다. 특히 중미 국가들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아 한국형 뉴딜과 관련된 디지털 전환, 전자정부, 친환경 인프라 구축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어 한중미 에프티에이를 통해 국내 기업의 진출 기회가 점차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와 같이 대한민국은 묵묵하게 실력을 갖추고 있다가 코로나 사태를 맞아 오히려 이를 적극 기회로 삼았고 많은 나라들의 인도적 지원은 물론이고 강력한 실력